기존 비코팅 무쇠 그리들, 코팅 알루미늄 그리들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만 담아낸 유피트 코리아에서 만든 피크 캠핑 그리들입니다. 일단 제품이 보시면 튼튼해 보이고 이 밑판을 평평하게 해가지고 집에서 이제 가스레인지 위에 놓고 사용하시기도 좋고, 두께는 이제 4mm, 100% 국내 생산 made in Korea 유피트 제품입니다. 독일 제블론사의 최상급 코팅 라인업인 피크 C3 플러스 코팅을 하였습니다. 원래 그 무쇠 제품들이 세척하는 게 가장 큰 단점이거든요. 잘 닦이지 않아 갖고 고기들 늘어붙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내부는 피크 코팅, 겉면은 세라믹 코팅 되어 가지고 위생상으로도 깔끔하고 고기들 늘어붙지 않고 좋습니다. 사용 전에 이 나무 손잡이를 이제 그 그리들에 체결을 해줄 건데, 이건 별매인데 마감 상태가 좋고 디자인이 예쁩니다. 가운데 딱 유피트 레이저 각인되어 있고요. 일반 그 그리들 자체도 예쁘지만 요거 나무 손잡이를 하니까 이 그리들 자체가 훨씬 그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 나무 무늬가 예쁜 너도 밤나무 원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무 손잡이 체결이 되었습니다. 요거 하나에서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 그리들 자체가. 그리고 이 유피트사에서 나온 이 피크 캠핑 그리들의 장점은, 요 보시면은 이 샌딩을 마친 후에 코팅하는 제품이라 그리들이 상당히 고르게 연마된 상태라 음식물이 잘 달라붙지를 않습니다. 이번에 가족들과 함께 캠핑 갈 일이 있어 가지고 바로 화롯대 위에 그리들을 놓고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목살 올리고 양파 올리고 맛있는 김치 듬뿍 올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통마늘, 살짝 아쉬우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대파도 숭숭 썰어 넣어주고 떡볶이 떡도 넣어주고, 자 이제 마구잡이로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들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을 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삼겹살, 그리고 남아있는 목살. 이 재료는 아끼지 말아야 이 음식이 맛있죠. 이 무쇠 그리들의 장점이 이 고기를 구우면은 육즙을 싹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고기가 식어도 촉촉하니 맛있습니다. 그래서 무거워도 이 무쇠 그리들을 갖고 다니는 이유죠.
자, 삼촌이 고기 구워진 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볶음입니다. 저녁에는 이제 김치 두루치기, 식용유 두르고 고기와 함께 김치 넣고 양파, 그리고 대파, 청양고추까지 넣어서 매콤하게 김치 두루치기를 했는데 보시면은 이게 고기 같은 게 전혀 둘러붙지가 않습니다. 요리하기 편하고 이 번거로운 시즈닝 없이 녹슬 걱정 없이 캠핑용 그리들 하나 구입하고 싶다면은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캠핑 그리들 같은 경우 한번 쓰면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이라 한번 살 때 제대로 된 그리들 하나 장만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에 이 구매처를 남겨 놓을 테니 캠핑 그리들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